집에서 즐기는 광주부동산 임장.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자노소 TV입니다. 집에서 즐기는 광주부동산 임장. 오늘은 계림4구역 재개발구역이죠. 교대역 모아엘가 그랑데의 임장을 나와봤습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장난 아니죠. 장대비가 연일 쏟아졌고 또 광주천이 범람하고 또 폭우로 인해서 안타까운 소식들도 들리고 있고요. 아무쪼록 다들 폭우에 피해가 없도록 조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곳은요, 광주 지하철 2호선 공사 현장이 되겠는데요. 교대역 모아엘가 인근 쪽을 한번 지나보고 있어요. 이쪽 일대의 지하철 공사가 얼마나 또 진행이 되고 있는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네, 아주 좋습니다. 보니까 비 피해가 없도록 막 포장천도 이렇게 덮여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고요. 네, 오늘 만나볼 교대역 모아엘가는요, 예상했던 그 이상의 청약 경쟁률을 기록했었죠. 저희 채널에서도 한번 다뤘었는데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에 지금 맞은편에 보니까 계림아이파크 SK뷰, 우리가 많은 영상을 통해서 다뤘었던 그 단지죠. 계림 2구역, 그렇죠? 네, 계림 2구역 재개발 구역인 계림아이파크 SK뷰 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계림 4구역 재개발 구역인 교대역 모아엘가 그랑데는요, 앞에 보이고 있는 계림아이파크 SK뷰 옆에 자리 잡고 있죠. 광주 동구 계림동 125번지 1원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하 2층에서 지상 25층 11개 동 총 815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용 면적 59제곱미터, 74제곱미터, 84제곱미터, 461세대를 올해 6월에 일반 분양을 했죠. 아파트 입주는 2026년 5월에 입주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타입은 총 5가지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59A 타입 일반 분양 11세대가 되었고요. 59B 타입 일반 분양 43세대, 74 타입은 일반 분양 78세대, 84A 타입은 일반 분양 188세대, 84B 타입은요 일반 분양 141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59A 타입은 4억 9천만 원에서 5억 1,500만 원, 59B 타입은 4억 8,800에서 5억 300만 원, 74 타입은 5억 800만 원에서 6억 3,300만 원, 84A 타입은 6억 7,500만 원에서 7억 1,000만 원, 그리고 84B 타입은 6억 7,100만 원에서 7억 600만 원의 분양가가 형성이 되었네요. 외관은 모던한 유리 패널에 커튼월 룩을 적용을 한다고 하고요. 또 아파트 단지 내부는 조경 특화 중앙공원을 둬서 넉넉한 녹지 공간을 확보한다고 합니다. 네, 기대가 되고요. 아파트 동간 간격을 넓게 뽑아낸다고 하는데 정말 이 동간 간격이 넓으면요, 이 세대 간의 사생활 보호는 물론이고 일조권, 조망권이 잘 확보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 단지 내에서 조경을 바라봤을 때도 그 근사함이 정말 남다르죠. 그리고 또 이 그랑데 같은 경우는 남향 위주의 포베이 판상형 구조를 채택했기 때문에 이 채광과 통풍 역시 뛰어날 것입니다. 이 구조를 봤을 때도 여러분들도 느끼셨다시피 굉장히 좀 가로로 길쭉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 특장점을 잘 살려낸 단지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커뮤니티는 스크린 골프 연습장, 휘트니스 센터, GX룸, 도서관 등이 들어온다고 하고요. 또 게스트하우스, 지하세대 창고와 같은 다양한 입주민 편의시설이 또 조성이 된다고 합니다. 2023년 6월 13일 1순위 청약 결과를 보게 되면 336세대의 일반 분양 모집에 4,337명이 접수를 해서 12.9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한 바가 있고요. 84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평균 16.53대 1로 생각 이상의 경쟁률을 자랑했죠. 입지는 참 좋은데 개인적으로 단점 하나를 좀 꼽자면 역시나 이 지방 건설사라는 점이 아닐까 좀 생각이 됩니다. 이제 광주광역시도 평당 2천만 원을 돌파한 그런 상태잖아요. 기본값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더구나 상무센트럴자이가 평당 3천만 원대에 분양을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이는 효과까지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요. 물론 이 상무센트럴자이가 계약이 지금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는 또 추적을 해볼 필요가 있겠잖아요. 교통 측면에서 보자면 이 제2순환도로 및 고속도로를 타고 광주 내부로 이동하기에 굉장히 용이한 입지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그와 더불어서 지금 좌측으로도 보였던 지하철 2호선 2026년 개통을 앞두고 공사 중인 광주 지하철 2호선 교대역이 걸어서 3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죠. 또 이 순환 노선인 광주 지하철 2호선이 개통되게 되면 정말 수혜지가 되겠죠. 바로 옆에 단지 앞에 순환 노선인 지하철이 있다는 것은 굉장한 장점이 될 것 같아요. 광주역 이 도시재생 혁신지구의 복합허브센터 그리고 기업혁신성장센터 같은 창업벨트가 1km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게 되고요. 역시나 북구에서 동구에 이르는 재개발 구역 중에 하나죠. 거의 2만 5천여 세대에 이르는 이 재개발 구역 중에 일부가 되는 것이죠. 그에 따른 인프라 개선도 기대가 되는 곳이고요. 이건 역시 구도심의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장점이 많은 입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광주 구도심의 중심지라고도 할 수 있는 또 충장로, 금남로, 또 멋지게 조성되고 있는 경리단길로 불리는 동명동, 또 동리단길, 그리고 이 대인시장, NC백화점, 롯데백화점, 또 아시아문화전당과 같은 멋진 시설들이 아파트 단지 인근에 위치하고 있잖아요. 역시나 뭐 쇼핑 여건과 문화예술 인프라를 쉽게 누릴 수 있는 그런 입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뿐만 아니죠. 방금도 약간 옆에 보였지만 약 8km에 달하는 푸른길 산책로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어서 산책 여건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걸어서 2분 거리에 광주 계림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옆으로 광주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죠. 지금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방향에서 좌측을 쭉 보시게 되면 보이는 초등학교가 바로 광주 계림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광주 계림초등학교를 넘어서 바로 뒤쪽 왼쪽으로가 광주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파트는 초품아라고 볼 수가 있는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 또 충장중학교, 동신중고, 동신여중고도 가까운 거리 위치하고 있잖아요. 무등산자이어울림 그 앞쪽에 또 동신중고, 동신여중고가 위치하고 있죠. 단지 바로 앞으로는 광주교육대가 위치하고 있고요. 산수도서관, 중흥도서관, 동명동 학원가까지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교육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오늘 교대역 모아엘가 그랑데의 임장을 나왔는데요. 요즘 들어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우리가 부동산 자산이든 주식과 같은 어떤 회사의 지분이든 어떤 유형의 자산이든 그 자산을 대할 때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거든요. 코로나 위기와 또 불안한 국제정세로 발생한 지금과 같은 하락장에는 내가 어떤 자산을 선택했든 자산이 소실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텐데요. 이것이 자산 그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외부적인 요소로 인해서 자산 가격 자체가 손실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기업의 지분인 주식도 마찬가지겠죠. 제가 보유했던 미국 주식 역시 작년 말까지 무섭게 하락하다가 올해 1월을 기점으로 회복하기 시작하더니 6개월 만에 다시금 수익 구간으로 돌아섰는데요. 부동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금리, 부동산 정책, 불안한 국제 정세로 인해서 부동산 가격이 상당히 하락을 했죠. 하지만 내가 보유한 부동산 입지의 가치는 변했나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외부적인 요소로 인해서 가격이 일시적으로 하락을 했을 뿐이지 부동산 그 고유의 가치가 하락한 것은 아니거든요. 이 차이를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왜냐? 그게 바로 내가 보유한 자산을 오래도록 들고 갈 것인지 말 것인지에 대한 기준이 되기 때문이죠. 때문에 요즘과 같은 하락장에 내가 선택한 부동산이 속한 입지가 정말 가치가 있는 누구나 선택하고 싶어하는 좋은 입지인지 그렇지 않은 입지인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입지라는 것은 결국 사람들이 선택할 만한 가치가 있는 곳이냐의 문제일 텐데요. 내가 선택한 곳이 하락장에도 거래량이나 매매가의 회복이 빠른가 또는 더딘가를 면밀히 살펴보신다면, 그리고 내가 선택한 곳의 그 입지와 또 인접 입지를 비교했을 때 뭔가 차이가 발생한다면 그 차이가 무엇인지를 확인해보고 고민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공부를 해보시면 하락장을 통해서도 뭔가 얻어내는 것이 있는 소중한 기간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도 저와 함께 임장에 동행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무더위가 시작되는데요. 아무쪼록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행복한 저녁 되세요. 네, 여러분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댓글로 많은 피드백 부탁드리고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소개하고 싶으신 아파트나 단독주택, 기타 여러가지 부동산을 보유하고 계신다면 이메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